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카카오 프렌즈 강남 대치점에 나와 있습니다. 좁은 타석 다다닥 붙어있는 그 설계가 아닌 굉장히 프라이빗하고 넓은 타석을 자랑하고 있습니다. 연습장용, 타석용 전용 레이저 빔 프로젝터가 저희가 출시했거든요. 일단 레이저 프로젝터의 장점이 있죠. 네, 램프를 주기적으로 교체를 하지 않아도 된다는 아주 큰 장점이 있습니다. 연습장 같은 경우가 제일 문제가 되는 게 하루 평균 10시간 사용하는 게 아니라 15시간 정도 사용을 하시다 보니 짧게는 4, 5개월, 길게는 7개월 정도 램프들을 교체를 하시고 계시죠. 그러니까 램프 교체하시고 클리닉 하시고, 그리고 램프 타입의 빔 프로젝터들은 아무래도 내구성이 약하기 때문에 제조사에서 AS 기간을 1년밖에 주질 않습니다. 그 전체적인 운영을 하는데 들어가는 총 비용을 3년 동안 평균을 내보면 평균 한 200만 원 정도, 그 정도가 들어가죠. 타석 전용 레이저 프로젝터를 출시를 하면서 그 함과 동시에 이지렌 서비스, 네, 쉬운 렌탈이죠. 이지렌 서비스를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. 가격은 월 62,000원에 만나볼 수 있는데 고객님들께서 손을 댈 게 아무것도 없으세요. 최상의 퀄리티의 레이저 프로젝터를 타석에 보유함으로써 다른 스크린 연습장들과 굉장한 차별화를 둘 수 있고, 그리고 램프를 교체를 하지 않아도 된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밝기가 계속 유지가 돼요. 그리고 저희가 정기적으로 6개월에 한 번씩 방문해서 프로젝터를 점검 및 클리닝을 해드림으로써 프로젝터에 대해서 신경 쓰실 게 없으시죠. 리모컨으로 전원만 껐다 켰다 할 정도, 그 정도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지렌 서비스의 최고 장점은 전국 15개의 공식 서비스 센터를 이용한 발빠른 AS 대응인데요. 새 장비를 달아드리고 기존의 장비, 문제 있는 장비를 회수를 해서 AS를 해서 갖다 드리는 그 장점이 있는데요. 그래서 쉬운 렌탈 이지렌을 이용을 많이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특히 연습장 같은 경우는 개수가 많다 보니까 그 프로님들이나 사장님들, 업주분들이 직접 관리하시기가 상당히 힘들고 6만원대에 메리트 있는 가격을 좀 만나보시고 이용을 많이 해주시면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연습 전용 레이저 프로젝터 이지렌 서비스를 이용한 아주 쉽고 편한 렌탈 서비스를 진행을 해보았습니다. 저는 KPH 요리특공대였습니다.